안녕하세요. 한양대학교 중문과 오수경입니다. 동아시아 속 중국 공연예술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중국의 공연예술 접해보신 일 있으신가요? 중국 여행 때 관광 상품으로 공연되는 경극 한두 단락쯤 보셨을 법도 합니다. 또는 적어도 영화에서 경극 한두 장면 보신 일이 있으실 것 같아요. 패왕별희라는 경극 배우의 이야기를 다룬 영화도 있었죠. 거기서 보면 경극은 화려한 분장을 하고 무대 위에서 우리에게 다소 낯선 고성으로 노래하고 무술을 보여주기도 하는 중국 전통극이죠. 또 인생이라는 영화에는 중국의 그림자 인형극이 소재로 나오고요. 아니면 변검이란 영화 보셨나요? 얼굴에 쓴 가면이 눈 깜짝할 새에 휙휙 바뀌는 묘기를 보여주죠. 신기하기도 하고 낯설기도 한 중국 공연예술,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리고 무엇보다도 가까운 이웃인데 왜 우리와는 그들의 전통 공연예술이 그렇게 다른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우리의 전통 공연예술이라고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아마도 판소리, 탈춤, 굿 그런 것들을 떠올리시겠죠. 언뜻만 생각해 봐도 우리의 컬컬한 소리와 중국의 찢어질 듯한 고성이 대비가 되죠. 또 우리의 소탈한 탈춤에 비해서 중국의 화려한 의상과 분장 많이 다르죠. 그뿐 아니라 우리에게는 전통 희곡이라고 할 것이 판소리 다섯 마당밖에 전승되지 않고 있는데, 중국에는 수천 종의 희곡 작품이 전승되어서 지금도 무대 위에 공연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수업에서는 오랜 역사 기간 동안 축적되어서 지금까지 이어져 오는 중국 공연예술의 흐름을 파악하고 그 중에서 대표적인 작품들을 만나보려고 합니다. 물론 어, 단순히 문학 작품으로만 희곡을 만나는 데 머물지 않고요. 가능하면 공연의 맥락에서 살피려고 합니다. 그래서 중국 공연예술의 미학적 특성을 이해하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또한 더 나아가서 그러한 중국 작품들이 어떻게 우리나라에 전파되고 수용되고 해서 우리 무대에도 올라가고 있는지 그런 경우도 함께 소개하려고 합니다. 자, 중국 공연예술의 세계로 들어가 보실까요?